상황이라서 집탐을 잡으면은.
이상호 계삭빵 한다고?
평타기만.
근데 어떻게 골드한테 지지?
어, 사부님!
골드한테 져서 개삭 위기에 처했다던.
기다려보세요. 지금 라인전 이겨. 와, 티 개삭 위기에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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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앉아요. 걱정 니은 니은. 일곱 판 지면 삭제고. 예.
네, 캠, 챔피언 상관없으면은 그냥 티모 같은 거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진짜?
일곱 판 지겠냐 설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다섯 판도 아니고 일곱 판은 가오 빠진다고요? 그니까 계정을 걸지. 어? 내 신길동 솔키랑 내가 얼마나.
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야 이 새끼.
다부님 저 티어 차례대로 도장 깨기 중이에요. 아 물론 이기는 게 아니라 지는 걸로요. 지금 골드랑 실버한테 졌습니다.
삼타 죽어도 안 줘, 집공. 후후후후. 뒤로 갔다가 앞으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니 거기서 뭐 하나? 안 나오나? 귀엽네.
저 티모 은신하고 있는데 피오라 Q 쓰면 찔러져요?
응하가 아니라
님들? 안 찔러져?
여기까지.
싱호야, 진지하게 너 우정잉 말자한테 지는 실력이야 크크.
아, 방금 Q 찌르지 착추인데.
그건 아니야. 아, 삼타는 안 준다 이 새끼야. 끄지라.
저거 평타 치면서 점멸 위로 쓰면 위로 터지는데.
아씨. 아씨. 이게 골드의 현 주소라니까요 그냥. 뭘 자꾸 웃어 쟤네.
골드 원딜 서포트하는 애들 패서 정신승리하는 건 개웃기네. 크크.
아, 죽여!
솔직히 다른 건 모르겠고 스맵도 솔킬단
와,
컷.
소대장한테는 질것 같다 인지용.
다음 next come on. 아 여기는 쉬워 그냥.
진짜 사람 아니긴 해.
골드한테 안 진다니까 지금 골드들한테 지겠냐고 내가. 아니 그니까 제가 딱 골드야 여러분들.
싱호형 골드랑 하는데 손에 땀 좀 닦아.
그냥 그냥 골드야.
마우스 미끄러지겠다.
아니 나 플레 실력은 맞다니까 여러분들 진짜.
제 방에 마스터 티어요?
그건 인정해줘.
아, 근데 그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얘기, 얘기했던 그거 기억하시죠? 그러니까 상호 형이랑 그 클상도 합방할 때 마스터 이상인 사람이 천 명 넘는다 제가 말했잖아요. 근데 진짜 천 명 넘어요 그거.
아닌 것 같다고. 아니 냉정하게 맞다니까요. 냉정하게 그때 몇 명 봤었냐. 그때 시청자 한 사만 명 봤었는데 그때 마스터 천 명이 없다고? 말 안 되지. 제 방에는 마스터인 애들이 은근 많아. 근데 마스터가 최대인 애들이 많을 뿐이야. 근데 내가 느꼈는데, 아, 내 유튜브 이런 거 생각하면서 막 채팅으로 싸우는 거나 아니면 레전드 유저 만나려면은 저 티어에서 게임하는 게 좀 더 각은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해. 뭐 울령이도 그렇고, 그리고 또 누구 있냐, 뭐 채팅으로 싸우는 것도 저 티어에서나 많이 나오는 거고. 제이스는 갱플 상대로 도란 방패 시작하고 있네.
잡았을 텐데 지한텐 관대한 거 보소 크크.
와. 아, 제이스 상대로 뼈방패 찍는 거. 아, 근데 모르는구나 상대를. 와, 씨발. 와, 진짜. 와!
재밌네.
와, 진짜.
재밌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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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? 아차. <laughs>
제이스도 좀 못하긴 해. 제이스 도란검이었으면 진짜 개뺐을 텐데 왜 도란 방을 사온 거야, 갱플 상대로. 진짜 미쳐버리겠다 제이스도. 골드라서 그런가?
형 패작 약속한 애들끼리 한판 이긴 사람 때문에 왜 이겼냐고 싸움 났어요.
미친 거 아님?
뭐해? 아, 쓰레기 같은 놈. 쓰레기 같은 놈. 쓰레기 같은 놈.
재밌네.
바짝 즐겨라.
이.
이강우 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 형 나 후쿠오카 왔는데 키스 말고 추천해줄 만한 데 있어?
유후인 가. 그리고 그 저온 돈가스 먹으러 가. 저온 돈가스 내가 먹은 거 중에, 내가 돈가스 먹은 거 중에 거기가 제일 맛있더라. 저온 돈가스 먹으러 가. 저온 돈가스가 제일 넘사더라.
피해주고. 쏴봐! 쏴봐!
저온 돈가스가 내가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었어.
재밌네.
상호야, 네가 맨날 저 제이스처럼 게임하다가 갱당하고 뒤지는 거야. 재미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자꾸 뭐가 재밌다는 거냐.
어이.
걔는 크크 물따귀한테 다 끼는 게 재밌긴 하다.
어이, 하우스 안 가니?
크크.
어이, you don't go to house? 아이고야, 죽고 싶나?
후쿠오카가 근데 은근 맛있는 게 많더라고.
이강우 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.
뭐 이쯤에서 가고 있겠지.
형 스시 맛집은 없어? 유후인 당일치기 괜찮으려나?
니 끝났어 이 새끼야!
유후인 당일치기는 에바예요. 유후인은 하루 자고 오는 게 나아. 온천이 있는 데서.
마! 마!
스시 맛집은 어... 그냥 스시로 가. 스시 맛집은 일본은 어디든 맛있어.
뒤졌다! 너는 새끼야! 나 집 갔다 오면 너 끝이야 임마! 어? 존나 뒤에서 갈게요. 수고요. 여기서 갈게요. 수고요!
태연이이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뻘쭘해서 목소리 높이기.
리브는 왜 대회에서 안 나올까요? 우우.
리븐이요? 리븐 캐릭이 너무 구리잖아. 리븐 마지막으로 한 거 동아형일걸?
포션 다 먹었고 상대.
아, 이거 맞았으면. 제이스 콜라면 먹으러 가.
너는 나랑 유지력 싸움하면 네가 이길 거 같니? 일, 이, 삼 착취. 착취 가고 오시고.
아, 죽었다.
다음!
저 실물이 더 낫냐고요? 저는 실물이 더 낫죠. 실물을 전 그냥 찢어요, 저는. 오늘의 노래 추천이요. 오늘의 노래 추천은 저는 근데 요즘에 저 진짜 요즘에 다시 샤워하면서 다시 스파이에어 노래 듣고 있거든요. 이거 들으면서 샤워한다고요? 원래 밴드 노래 들으면서 샤워하면 그냥 개신나는데.
도쿄찐 맛집 두 군데만 추천해주세요.
도쿄 찐 맛집? 잠시만요. 그거 제가 핸드폰에다가 적어놨던 것 같은데. 도쿄 맛집? 근데 약간 거길 갔었어. 템뿌라 거기 먹었는데 나는 근데 아 튀김에 밥 먹는 거 좀 못 먹겠더라. 아 튀김에 밥 먹는 거 좀 못 먹겠어요. 어 텐동 그런 거 잘 못 먹겠어. 왜냐면 아, 느끼한데 억지로 먹어야 되는 느낌? 밥이 밥만 <laughs> 먹기 좀 그래서? 그러니까 느끼한데 밥을 먹기 위해서 튀김을 먹어야 되는 느낌. 그러니까 그럴 때면 약간 좀 분식집에서 고추튀김이나 그런 게 생각나더라고. 야끼니쿠 맛집은 그 추성훈이 추천한 데가 제일 괜찮지 않나? 제 기억으로는 그 추성훈이 추천한 데가 제일 괜찮았던 걸 기억하는데.
Yeah.